생사화복을 주관하시고 만물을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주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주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기보단 육신의 소욕을 따라 마음과 생각이 가는 대로 살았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주 앞에 나아왔사오니 정결하게 하시고 깨끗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 세계 가운데 다양한 문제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해외에서 선교 사역을 감당하는 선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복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욱 가까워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 모인 공동체를 축복하여 주시고 더욱 성령으로 충만하도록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위로가 되어 주시고 어려운 이때를 기회로 삼아 신앙이 성장하는 기회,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 능력이 한이 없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계의 문제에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돕는 이들을 붙여주시고 살 길을 열어주시길 소망합니다. 소망이 없는 시대, 기대감이 없는 시대, 돈이 전부가 되어버린 시대 속에서 유일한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특별히 대한민국의 정치와 경제를 위해 기도합니다. 정치자들과 고위 공무원들을 위해 더욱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다스려 주시길 기도합니다. 대통령뿐만 아니라 장관들과 차관들, 위정자들을 사로잡으셔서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지도자, 통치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대한민국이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고 높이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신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고 생명의 말씀이 우리 심령에 심겨져 열매 맺는 귀한 말씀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이 영과 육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을 통해 드려지는 모든 예배의 주인이 되어 주시고 모든 간구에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성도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하는 모든 사업과 일, 직장과 가정 안에서 재물의 축복, 관계의 축복, 건강의 축복, 평안의 축복이 차고 넘치도록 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믿지 않는 이웃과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모든 순서마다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교회의 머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